자, 청소 동키 밀고 들어가는 홍소 7호, 다시 들치기, 비껴치기 때려보는 7호. 오늘 경기가 빨리빨리 끝나면서도 상당히 재밌는 경기가 많았죠. 지금 보시는 경기는 제11경기 홍소의 7호, 청소의 동키, 을종 체급 701kg부터 800kg까지의 소들. 자, 홍소 7호 중앙에서 외곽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청소 동키, 홍소 7호가 중앙쪽으로 조금 밀고 들어왔지요. 아주 두 눈을 부라리고 있습니다. 자, 7호의 비껴치기, 힘껏 밀어봤던 동키, 다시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자, 양측 싸움소 쉽사리 등을 돌리지 않겠다는 거지요. 슬쩍 밀어보는 동키. 자, 머리 맞대고 밀기 공격. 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뿔거리 계속 밀어붙이는 7호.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홍소 7호가 중앙 쪽으로 파고들었고요. 뿔거리 살짝 밀어보는 동키. 동키의 강력한 들치기. 등을 돌려 세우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지요. 똑같은 입장이기 때문에 호흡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홍소 7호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고요.
두 마리 다가 이 뿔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소인데요. 머리 맞대고 밀기 공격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홍소 7호, 청소 동키, 청소 동키 칙소죠. 일명 칙소. 아주 지구력이 있는 소입니다. 자, 여기서 한번 승부를 걸어보는데요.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습니다. 동키 밀어붙이는 동키. 7호 돌아서지 않겠다는 겁니다. 자, 7호 화가 났습니다. 엄청난 뿔치기 들어가는데요. 성질만으로 되는 것도 아니죠. 자, 홍소든 청소든 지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실력으로 해봐야 되겠죠. 7호가 다시 돌아 들어오고요. 엄청나게 밀고 있습니다. 자, 31m 원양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홍소의 7호, 청소의 동키, 머리를 떼보고요. 서로가 돌아서라는 겁니다. 자, 2라운드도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동키가 왼쪽 뿔을 걸면서 밀어봅니다. 4시가 조금 넘었죠. 이 시간대면은 소들이 아주 잘 싸우죠. 자, 과연 홍소 7호, 청소 동키 몇 라운드의 결과를 내놓을 것인지. 밀어붙이는 동키. 동키 엄청나게 밀었습니다. 7호 중앙쪽으로 파고들 듯. 네, 중앙쪽으로 들어가면서 균형을 잡았습니다. 이제는 돌아서지 않겠다는 겁니다. 자, 과연 몇 라운드까지 갈 것인지. 두 마리 다가 지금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홍소 7호가 호흡이 조금 상당히 많이 왔고요. 경기의 주도권은 청소 동키가 잡고 있는 듯. 두 마리 다가 한 집 소네요. 한솥밥을 먹고 있는 소입니다. 유별실이 한솥밥을 먹고 있는 소들이 오래 싸웁니다. 자, 밀어붙이는 동키 여기서 돌려세웁니다. 끝까지 따라가는 동키. 자, 무슨 놈의 한솥밥을 먹으면서 그렇게 원한의 사이였는지요. 제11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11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